자, 여러분들 그 33페이지, 저번 시간에 개념 체계의 목적을 봤었죠. 그래서 뭐 그 회계기준위원회에 뭐 재개정하는 데 도움을 주고, 예? 대체적인 회계처리 방법을 축소시키고 조화롭게, 예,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이제 개념 체계. 그리고 이제 뭐 감사인한테는 의견 형성에 도움 주고, 기억나요? 예? 그 다음에 재무보고의 목적은 뭐였어요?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거. 맞아요? 예, 그래서 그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갖춰야 될 속성을 보고 뭐라 그랬어요? 질적 특성이라고 그랬고, 근본적인 질적 특성, 보강적인 질적 특성, 그 다음에 포괄적인 제약 요인, 원가보다 효익이 더 커야 된다. 이렇게. 자, 그런 속성을 가진 이런 이 재무제표 구성 요소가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을 정의를 내렸어요. 그리고 정의를 충족하고 인식 요건을 충족할 때 그때 재무제표 올린다. 그리고 이제 측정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인 측정을 좀 봐야 되죠. 자, 33페이지 그 6번에 보시게 되면 재무제표 요소의 측정인데, 자, 몇 가지가 이 1번서부터 쭉 돼 있어요? 역사적, 원가, 자, 그 다음에 현행, 원가, 자, 그 다음에 실현, 가능가치, 자, 그 다음에 현재가치. 자, 측정, 그 첫 번째 줄에 맨 마지막에 보면은 재무제표 요소의 화폐 금액을 결정하는 과정이 측정이에요. 네? 그러니까 재무제표 요소 자산인데 얼마로 올릴 거냐 이거죠. 근데 거기서 얼마가 이렇게 네 가지 이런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네? 이제 금액을 얼마로 적을 거냐 이제 이런 얘기인데, 자, 이 역사적 원가는 이제 시점이, 요게 이제 그 시점이에요. 요거 이제 측정의 속성을 이제 분류한 건데, 역사적 원가는 이제 과거예요. 과거. 이렇게. 과거다. 과거. 근데 이제 과거를 우리가 이 자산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과거에 취득할 때, 자, 취득할 때 이 현금 뭐 한 거예요? 현금 지급한 걸, 그걸 보고 뭐라 그래요? 역사적 원가라고 그래요. 네? 다른 말로는 이제 취득원가라고 하지. 자, 그래서 과거에 취득할 때 나한테서 나간 거, 나한테서 나간 거를 다 뭐라고 불러요? 원가라고 그랬지. 그리고 내가 그걸 팔아서 나한테 들어오는 걸 보고 뭐라 그래?
요 밑에 가치라고 그래요. 가치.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예요? 판다면. 얘네들은 뭐예요? 사가지고 오는 거지. 네? 사가지고 올 때 내가 부담할 원가를 말한단 말이에요. 이게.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현행 원가는 이제 현재를 말하는 거예요. 자, 현행 원가. 자, 예전에 내가 상품을 1,000원 주고 사가지고 왔어요. 근데 그 똑같은 상품을 지금 당장 사가지고 온다면, 예? 현재 취득한다면 지급할 현금 지급액이 얼마냐? 자, 요걸 보고 현행 원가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재료를 예전에 일요일날 사가지고 왔는데 12월 말에 와서 똑같은 원재료를 지금 사가지고 온다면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저가법을 적용한단 말이에요. 예? 저가법에서 원재료의 이 현행 대체 원가가 저가란 말이에요. 그게. 예? 예? 자, 똑같은 물건을 지금 사가지고 온다면 지급할 금액. 요걸 보고 뭐라고 한다? 현행 원가. 예? 예전에 상품 사가지고 왔는데 지금 당장 똑같은 거 사가지고 온다면 할 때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을 우리는 현행 원가라고 한다. 아, 이렇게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현재인데 시점은, 자, 이것은 이제 요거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팔아버린다면, 예? 요건 이제 사가지고 오면서 부담하는 걸 원가라고 그래요. 예? 팔아서 회수할 수 있는 금액을 우리는 무슨 무슨 가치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판다면, 자, 정상적으로 처분한다면, 정상, 거기 그 다음 장에 한번 가서 핵심 단어가 정상적으로 처분한다면, 자, 지금 무슨 얘기냐? 모든 자산들은 정상적으로 처분하지 않아도 현금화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은 우리가 제대로 된 값을 못 받죠? 고철값으로 팔아도 돈을 받으니까. 얘는 뭐예요? 그런 식으로 팔지 않고 어떻게? 정상적으로 판다면, 네? 판다면 내가 뭐 할 수 있는 거? 회수할 수 있는 거. 이걸 실현 가능 가치라고 그래요. 네? 실현 가능 가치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할인하지 않은 거예요. 할인하지 않은 거다. 아, 요것은 부채 쪽에다 적죠. 여기다 적지 마시고 일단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건 이제 미래. 자, 거기 현재 가치 봐보세요. 자, 정상적인 영업과정에서 그 자산이 창출할 것으로, 정상적인 영업과정에서 자, 창출될 캐시 플로우. 현재 가치는 정상 영업과정에서 창출될 캐시 플로우. 자, 그것의 현재 가치예요. Present value, 현재 가치다. 자, 정상적인 영업과정에서 미래에 창출될 캐시 플로우를 우리가 이자를 제거시킨 현재 가치로 바꿔놓은 거. 이것이 이제 그 현재 가치인데, 자, 이런 수치들은 뒤에 각론에서 다 나와요. 각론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요거 아까 말씀드린 그 저가법에서 나오는 거고, 요거 이제 뒤에 가서 상각후 원가법에서 나오는 거고, 예? 사채나 뭐 이런 데서 이제 현재 가치 계산하는 거 나온단 말이에요. 미래 캐시 플로우를 이제 현재 가치 돌려주고, 그리고 요것도 실현 가능 가치, 정상적으로 처분했을 때 회수되는 건데 부대 비용을 뺀 걸 보고 여기 앞에 순자를 붙여요. 그 순실현 가능 가치, 예? 그런 것도 나오고.